딸기. 생애 처음으로 딸기를 먹어볼 거예요.
딸기 맛있어요?
입이 빨간 게 딸기 때문인가? 울어서 그런가?
모르겠어. 알러지가 더 돋고 있는 거 아이가 알고 보면. 딸기 원래 돌 이후에 먹이라 되어 있는데 돌이 다 돼가니까 뭐.
딸, 딸, 딸기 알러지 생기는 거예요. 코가 딸기 코가 되는 딸기 증후군이 됩니다.
그런 얘기 하지 마시오. 입 방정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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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딸기가 맛있어.
아이고, 아이고,
아이고 예뻐. 과일 많이 먹어. 과일이 몸에 좋다. 이때까지 너무 과일을 안 먹었다 애기를.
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 아이고 신이 나. 아이고 신이 나. 신이 났어 신이. 신이 나 신이 나.
단 걸 안 먹으니까 이게 되게 달 거 아니야.
로이야. 로이야 빨간 딸기. 딸기가 맛있어. 딸기. 딸기가 맛있어. 기분이 좋아.
아이고 좋아.
짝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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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꿍.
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어이 빠이빠이. 안녕 해야지. 안녕. 안녕 배웠잖아 엄마랑. 안녕 해야지. 안녕. 안녕. 오 잘한다.
안녕.
오 잘한다. 하지 여보. 오 잘한다.
어.
오 잘한다. 아, 예뻐. 안녕은 한 손 만들기 했다. 했잖아 방금. 하더라 아이가.
음.
짝짝꿍 짝짝꿍 짝짝. 아이고 안녕 할 거야. 오 잘한다. 오 잘한다. 오 잘한다. 잘한다 해줘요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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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유, 이건 짝짝꿍이고 그지 그지. 아이 그래. 예뻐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잘한다. 아이고 맛있어. 딸기가 너무 짝짝꿍 짝짝꿍 기분이 좋아서 짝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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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꿍
단 걸 먹으니까 기분이 좋아졌나 봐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
짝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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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꿍. 아빠 예쁘게 찍어주세요.
음.
여기 딸기 먹고 짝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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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지. 응. 짝짝꿍 해야지. 짝짝꿍 짝짝꿍. 잘한다.
<laughs>
짝짝꿍 짝짝꿍 짝짝꿍.
이제 다 먹어간다, 로야.
마지막 딸기. 마지막 딸기 먹고 이제 딸기 안녕 해야지. 안녕 해야지. 딸기 없다 안녕 해야지. 안녕 해야지, 로이. 안녕 해야지. 아, 짝짝꿍 할 거야. 기분 좋아서. 아, 짝짝꿍 해. 아, 다 먹었다, 다 먹었다.
이거 접시 치워봐. 안 그러면 운다.
아니, 나오고 싶다. 이제 끄세요. 끄세요.